요즘처럼 더운 날엔 불 앞에서 요리하는 게 참 힘들지요. 그래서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를 자주 쓰게 되는데요. 모든 음식이 전자레인지에 안전한 건 아닙니다. 삶은 달걀, 전자레인지에 다시 데우면 펑 하고 터질 수 있습니다. 껍데기 안에서 수증기가 차올라 폭발할 위험이 커요. 먹다 남은 고기, 특히 닭고기나 스테이크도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질겨지고 맛이 변합니다. 지방이 산화되고 수분이 날아가니까요. 컵라면 편하다고 컵째 돌리셨다면 이제 멈추세요. 은박지나 스티로폼은 전자파의 반응에 불이 날 수 있습니다. 내용물을 꼭 일반 그릇에 옮겨 데우세요. 배달음식 용기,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환경호르몬이 나올 수 있어요. 피에스나 피이티라고 적힌 플라스틱은 절대 사용 금지. 전자레인지 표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브로콜리나 녹색 잎채소는 전자레인지에 넣지 마세요. 비타민씨가 열에 약해 영양이 쉽게 파괴됩니다. 생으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전자레인지 편리하지만 음식과 용기에 따라 조심해서 써야 건강도 안전도 지킬 수 있습니다. 인생토닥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